뭐야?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 저희 헬스장에서 왔는데요. 잠깐 문 좀 열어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관심 없습니다. 누구세요?
어제 왔던 사람인데요.
아, 뭐? 누구세요?
어제 왔던
아, 그러나 보자. 잠시만요. 얘기 한번 해보세요.
저희 헬스장 혜택이 그 운동 하시면 몸에 되게 좋고요. 유산소 기구도 있고요. 물이 잘 나와요. 근력 운동 할 수 있어요. 저희 그 사은품이 있는데 요거 가방 드리거든요. 운동 다니실래요?
관심 없습니다. 관심 가세요.
그래, 이대로 포기할 순 없어. 나 한다면 하는 남자 한대희, 새롭게 태어난다.